나는 페이드도 가지고 있고 옆머리도 까매서 인기까지 많아지겠다. 너 20살 됐어? 성인 됐어? 바버샵으로 와야 된다는 거야. 예!
예!
<laughs> 안녕하세요, 산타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무엇이냐면 바로 새내기들에게 추천해줄 머리입니다. 자, 이제 개강을 해버렸네요. 우리 대학생 친구들, 새내기 친구들 캠퍼스 라이프를 멋지게 보내기 위해서 추천을 하나 해줄까 하는데, 오늘 모델분의 모질은 어떤 모질이냐면요, 직모이시긴 한데 굉장히 얇고 죽는 직모예요. 그래서 스타일링을 사실 할 수 있는 게 되게 많은데, 이런 얇은 직모분들의 고민은 무엇일까요?
혼자 손질을 할 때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어렵다. 어떤 점이 어려우시죠?
고정이 잘 안 되고요.
네.
금방 죽어요.
아, 그렇죠. 제일 고민인 게 무엇이냐면은 볼륨이 좀 잘 죽는다는 거. 그래서 볼륨을 좀 살리는 부분이 좀 필요가 하고, 그리고 옆머리도 막 엄청 뜨는 머리는 아니지만 모발이 이제 시계 방향으로 도시거든요. 그래서 오른쪽은 안 뜨고 왼쪽은 좀 뜨는 그런 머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바버샵에 대해서 좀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새내기들, 우리 귀여운 20살 친구들을 위해서 좀 부드러우면서도 멋있을 수 있는 그런 머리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괜찮으신가요?
저도 대학생으로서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대학 원생 아니세요?
대학생으로 <laughs> 하겠습니다.
자, 바버샵은 옆머리 하얀 스타일만 하나요?
아니죠. 이제 그 하얀 머리가 좀 대명사처럼 자리 잡히긴 했지만 사실 아니다. 4.5, 6, 9 이런 식으로 가면은 훨씬 길어지고, 그 다음에 과학기술의 발전으로 인해서 <laughs> 다운펌을 한다면 바버샵에서도 충분히 부담스럽지 않은 저희 이제 CC가 가능한 머리가 된다.
오.
할 수 있다. We can do it.
오. 대학 생활하면서 CC 해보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근데 저는 하얀 머리를 했을 때나 옆에 검정 머리를 했을 때나 없었어요.
그럼 이번에 머리를 한 다음에 생기는지 한번 보자고요.
예.
연애하고 싶은 마음 있으세요?
그쵸. 이제 좋은 인연이 생긴다면 해야죠. 제약이 좀 더 많지 않나요?
어떤 제약이요?
그냥 여러 가지, 아니, 데이트라면 이제 그 고정적인 시간과 발생하잖아요. 장소랑
모든 것은 얻는 게 있으면 잃는 게 있잖아요.
잃는 게 더 많은 것 같아요.
연애하기 <laughs> 싫으신가 보네요.
<laughs>
안 하고 싶으면 안 하셔도 되잖아요. 안 하셔도
아니 근데 하면 또 마음의 안정을 얻을 수 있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얻고 계신가요?
아주 안정적입니다, 저는.
저도 얻고 싶은데 아직 잃는 게 더 많지 않을까. 근데 이제 그거죠. 잃는 게 상관없을 정도의 그런 분이 온다면, 아니 만난다면 그게 진정한 love.
그걸 바라시나요?
<laughs>
네.
Love.
자, 우리 새내기 여러분, 여러분들 걱정이 뭡니까? 수험생활 공부하느라 내 머리 세팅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옆머리 다운펌을 해가지고 세팅을 아주 편하게 만들 거예요. 그리고 앞머리도 살짝 다운펌을 매겨가지고 띄어야 될 거 띄우고 떨어질 거 떨어지게끔 만들어 놓겠습니다.
너무 좋네요. 기대가 됩니다.
네. 이렇게 바버샵에 대한 편견이 사실 있잖아요.
너무 많죠.
어떤 편견이 있을까요?
일단 바버라는 용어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서 바버샵 간다 그러면 바보한테 가는 거냐 이런 이제 아재 개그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너무 비싸다.
네.
비싼데 머리가 허해져서 오니까 뭐 약간 사서 고생하는 그런 느낌이 있는 거죠.
아, 고객님은 그 비싸다라는 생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하지만 저는 이 페이드에 대한 리스펙가 있기 때문에 그건 아무나 못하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가끔씩 그런 마음은 들어요. 저는 페이드에 대한 리스펙로 흰 머리를 해서 왔는데 옆에 다운펌을 한 친구가 더 인기가 많아버리는.
그래서 오늘은 뒤통수에다가는 페이드를 넣고 옆머리 다운펌을 해가지고 나는 페이드도 가지고 있고 옆머리도 까매서 인기까지 많아지겠다.
좋습니다.
그러면 바버샵 가격이 더 비싸지죠.
<laughs>
<laughs> 오늘은 옆머리 다운펌을 할 거기 때문에 저는 길이를 좀 길게 할 거고요. 이 옆머리를 이제 눌러놓은 다음에 윗머리와 뒷머리의 디자인을 할 겁니다.
너무 좋습니다. 저도 이제 말이 좀 걸리나요?
말이 걸리냐고요?
여학생들한테.
아, 고객님 이제 학교 생활 힘들어지죠?
<laughs>
네, 인기 너무 많아져가지고.
야래 야래. <laughs>
근데 고객님 솔직히 인기 없으세요?
저는 근데 그 좀 무서운 느낌이 있나 봐요. 제가 이제 대학교에 캠퍼스에 있으면은 흔치 않은 페이스니까.
아, 네. 그 약간 아이언이 너무 많아요, 얼굴에.
그쵸, 이제 피어싱이 너무 많아서 다가오기 어렵고.
네?
근데 알고 보면은 괜찮은데, 알고 보면 진짜 괜찮은 사람인데 알고 보기가 싫은 거예요.
근데 저도 그랬어요, 대학교 때.
아,
수염 기르고 있으니까 그 당시만 해도 수염에 대한 그 핍박이 엄청났거든요, 진짜.
그쵸.
그래가지고 아주 힘들었어요.
그래도 요새 피어싱은 좀 아이돌 분들이 많이 해서 괜찮은데 바버샵 머리까지 더해지니까 <laughs> 언터처블한 영역이 됐는데 이번 기회에.
네. 근데 아이돌도 <laughs> 이만큼은 안 할 것 같은데.
근데 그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피어싱을 한 아이돌은 있어도 바버샵 머리를 한 아이돌은 없었다. 그거 왜죠?
그게 왠지 알아요, 저는. 카메라에 나와야 되잖아요.
네.
옆머리가 너무 하얘면 혼자 너무 튀어요, 제 생각엔. 그러니까 옆머리가 하얀데 조명까지 세다? 그럼 옆머리가 그냥 빡빡이처럼 나오는 거죠, 거의. 윗머리만 있고. 그러니까 옆머리를 너무 하얗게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제 생각엔 그래요.
그러면은 산타님 의견대로라면은 아이돌이 아니었다면은 바버샵 머리를 했을 수도 있다.
그 사람들이요?
네.
안 하면 애송이죠.
어그로는 <laughs> 잘 끌리는.
너 20살 됐어? 성인 됐어? 바버샵으로 와야 된다는 거야. 와서 진정한 이 진한 남자의 향기를 한번, 아니다, 20살 때까지는 그냥 그 앞머리 내리고 군대 갔다 오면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맞습니다. 저는 진짜 군대가 약간 그거라 생각했어요. 다녀왔는데도 똑같다? No, not Korean.
No.
<laughs> 아니요, 저 운전병이요.
해병대 나오셨어요?
<laughs> 육군.
저도 의경?
<laughs>
옆머리 다운펌을 해드릴게요. 오늘은
네. 근데 저희 채널 그 여성분들도 보나요?
저희 채널이라고 하니까 뭔가 함께 하고 있는 것 같네요, 저랑. 산타월드의 그 채널의 여성 구독자 비율은, 구독자 비율은 알 수가 없는데 시청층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네.
한 자릿수 이상으로 절대 올라가지 않습니다.
1%.
근데 1%까지는 아니고 한 3%?
3%? 그럼 예를 들어서 5,000 view라고 치면은 3%면은 이제 550, 150 연락 주세요.
150명?
<laughs>
아, 고객님 연애할 생각 없으시잖아요.
아, 저 좀 하고 싶어요.
뭐가요?
연애요.
아, 재밌지.
<laughs> 근데 그 아시죠? 여성분이 좀 저의 집 같은 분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며칠 안 들어와도 집은 가만히 있잖아요. 변함없이.
여자는 안 가만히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여하튼 좀 그 성격이 집 같으신.
그러면은 반대도 오케이예요?
제가 집인 거요?
네. 그러니까
근데 서로 집이어도 괜찮아요.
서로가 서로의 집이
서로 움직이지 않고 그냥. 근데 그럼 연애가 안 되는구나. <laughs> 저는 최대한 자유가 보장되는 연애.
그 요즘 스타일인가요, 그게?
그래요?
저 몰라서.
저도. 알면 연애를 하고 있지 않았을까요? <laughs>
근데 연락 줄 수가 없는 게 제가 봤을 때 그 3% 뭔지 알아요?
네.
남자친구가 머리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분들이에요. 이미 있는 분들이 본인의 남자친구를 위해서 보는 느낌? 아니라면 한번 댓글 달아주세요.
혹시나 근데 마음이 바뀌실 수도.
막 보다 헤어졌을 수도 있겠다.
그쵸.
그럼 근데 안 볼걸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왜냐면은 뭐가 있냐면요, 예약을 여자 이름으로 이렇게 해요.
아.
그러면은 뭐지 하면은 그 예약 요청에 남자친구 바버샵 처음인데 스타일 변화 좀 부탁드려요, 뭐 약간 이런 거, 그런 내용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여자분들은 남자친구의 머리를 스타일 변신을 시켜주고 싶어서 보신다, 제 생각에는. 자, 이렇게 옆머리 다운펌을 해놓고 윗머리 디자인을 바로 해주셔야 됩니다. 윗머리 좀 길이 어떠셨어요?
1월 말쯤에 잘랐으니까 좀 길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머리를 안 만지는 날에는 어떻게 하고 다닐 수 없어서 모자만 쓰고 다니는.
아, 그런 분들을 위해 바로 바버샵에서 다운펌을 하면 기분이 좀 좋아진다. 그러니까 사실 저도 원래 다운펌 안 하다가 이제 하잖아요. 그게 결국엔 다 그거 같아요. 아, 고객님들이 좀 필요로 하는 분들이 많구나라는 거를 느끼는 거죠.
예. 죄송합니다. 제가 T라서 <laughs> 공감을 잘 못.
아, 선생님 MBTI 좋아하세요?
MBTI 좋아하진 않는데 약간 당황스러운 순간에, 위기의 순간에 쓰면 잘 괜찮더라고요.
아, 이렇게
그쵸, 막 그걸 아 미안 나 T야.
무슨 티? 크롭티?
Nuclear launch detected.
이거 새내기들이 보는 건데 이제 그런. <laughs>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머리만 보시라. 고객님은 오른쪽을 내리고 싶으세요? 왼쪽을 내리고 싶으세요?
저는 이제 왼쪽 옆머리가 좀 떴었으니까 왼쪽을 같이 띄우는 게 그나마 좀 자연스럽더라고요.
네. 이쪽을 띄우고, 그럼 약간 이쪽을 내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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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죠, 아니요. 그러니까 왼쪽을 내리고, 그쵸.
이쪽을, 그쵸? 이렇게.
예, 예, 그게 더 깔쌈하더라고요.
그러면 우리가 오늘은 바로 오른쪽을 띄워버려야 된다는 거잖아요. 띄워버려야 된다는 건 바로 그냥 띄워버린다. 띄워버린다. 그리고 나눠지는 거 고객님 스트레스랬죠? 나눠지는 것도 띄워버려요. 묶어서 같이 그냥 띄워버려요. 그리고 이게 바로 떨어지면 또 머리가 안 예쁘잖아요.
네.
그러니까 여기 살짝 갔다가 떨어져야 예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살짝 띄워버리는 거예요. 호잇, 호잇. 시크하게 여기 묶어버려요. 왜냐? 자꾸 나눠진다 했으니까. 묶어버립니다. 이러고 잠시 대기. 자, 운펌이 완료. 자, 아까 뭐 앞머리 묶어서 다운펌 했잖아요.
네.
그니까 갈를라 해도 잘 안 갈라지죠?
네.
평소보다 확실히.
그쵸.
막 한번 해보세요.
여기는 그냥 돌덩이가 앉은 것 마냥.
<laughs> 아니, 뭐 디스코 오겠어요.
<laughs> 네.
그쵸? 원래 여기가 막 빡 갈라졌는데 요 정도 느낌이 자연스럽게 난다.
지금 그럼 제 머리는 이제 이 오른쪽 부분은 이마가 보이고 왼쪽 부분은 좀 가려지는 그 약간 가일 느낌이 나는,
가일인데 좀 가르마를 안 탄 느낌의 아주 특급 내추럴 가일.
하지만 은은하게 밀려오는 남성미.
그쵸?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 신입생들이 낼 수 없는 바이브예요.
내야 되는데.
그러니까 바버샵에 와서 이걸 한다?
그쵸.
그럼 나버리는 거죠, 바이브가.
끝났다. 이게 그리고 아시나요 혹시? 경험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 새내기들은 대부분 헛내기들에게 짝사랑을 한다.
맞아요, 맞아요.
한 학번 위에 그 선배들, 여선배들을 상당히 좋아하거든요. 왜냐면은 여선배들이 리액션이 좋으니까.
네.
그 새내기들끼리는 약간 어색함이 있는데 특히 헛내기 분들 중에 조금 인싸 성향을 가진 여선배를 많이 좋아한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근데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약간 선배에 대한 그런 동경? 짐에서 나오면서부터 이성적인 감정으로 발전되는.
근데 그런 헛내기 여성분들은 대부분 보면 누구랑 사귄다?
풋내기는 아니죠.
그쵸. 대부분 복학해서 약간 이런 이마가 좀 보이는. <laughs> 아니요, 아니 군필이 문제가 아니에요. 좀 올드한 느낌이 나는 연상의 느낌을 좋아한다.
좀 성숙한 남성. 그러니까 애송이 같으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애송이.
그쵸. 당장 산타바버로 와서
헛내기가 되세요. 약간 농익은 올드버더, 농익은 풋사과가 아닌 햇사과.
바나나의 검은 반점이 살짝 보일 정도. 그죠?
<laughs> 너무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단맛이 강하잖아요.
근데 보기가 흉한데?
<laughs> 아니요.
보기가 숭한데요 아주?
아니요. 단돈 42,000원.
에다가 다운펌까지 하면은 33,000원 추가. 그러니까 75,000원.
그러면 75,000원.
75,000원을 쓴다?
그 정도는 투자를 해야 본인이 원하는 그 사랑을 쟁취할 수 있다.
근데 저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해요. 보고 오, 멋있다, 진짜 하고 싶다. 그러면 75,000원이 문제예요?
그쵸?
Not a problem at all. 왜 웃으시죠?
영어를 잘하시길.
저에 대해
<laughs>
토익 960점에 사나이.
진짜요?
네, 외국어 1등급, 수능 1등급.
오. 그러면은 그 외국인 손님분 오셔도 문제가 없겠네요.
머리 자르는 데는 문제 없죠. 근데 이제 그 친구들과 이제 친구가 되기에는 약간 <laughs> 이제 그 친구들을 좀 힘들어할 수 있죠.
사담을.
아니, 제가 힘들죠.
저는 그냥 그 외국인 있으면은 무조건 예만 하거든요.
예.
아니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예 이러면서 이제 술을 그냥 건배를 하면은 술을 먹이는 거예요. 예.
오늘 기분이 어때? 예.
그죠, 그죠, 그죠. 그러면서 만능이에요 이게.
여기 다 먹고 어디 갈까? 예.
예. <laughs> 일단 마셔 이런 뜻으로 예.
고객님, 서울대 아니에요?
네. <laughs> 러시아 거예요, 저.
예.
<laughs>
근데 솔직히 다운펌을 막 이렇게 권유하고 싶진 않긴 한데 다운펌을 했을 때만 나는 느낌이 있긴 하거든요.
맞아요.
솔직히.
어쩔 수 없어요.
네. 시술이 들어갔을 때 나오는 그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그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진짜 많이 하시죠. 뭐 좀 짧게 하다가 한 번씩 다운펌 해주고 또 걔네 자라서 지저분해지면은 다시 또 짧게 한번 잘랐다가 그런 식으로. 자, 이렇게 다운펌하고 수정 커트까지 마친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뒤에 페이드까지 넣은 모습인데 아까랑 다르게 뒤통수가 싹 살아났죠? 완벽하게 멋있어진 모습입니다. 제품 아무것도 안 바르고 그냥 딱 드라이만 한 거거든요. 어떠세요?
진짜 제가 풀 세팅 했을 때보다 이게 훨씬 나아버린.
다운펌 하시면 확실히 이 다운펌 한 머리만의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렇게 아주 자연스럽고 멋있게 하실 수 있습니다. 너무 멋있는데요?
빨리 도서관에 가고 싶어요. 쪽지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도서관 번호 수집하러. 머리는 포마드를 발라드릴까요?
바르는 게 좋겠죠?
네, 광 나는 거 하실까요? 안 나는 거 하실까요? 오늘 안 나는 거.
매트로
네. 한 요만큼만?
한마디,
한마디도 아니에요, 이건 솔직히. 반마디?
반마디, 예.
왜냐면 다운펌을 했기 때문에 옆머리에는 거의 포마드를 안 바르셔도 되고 앞머리랑 아주 살짝만 옆머리 바르시면 되거든요. 이 결 표현이 아주 오져버린다.
이 머리 딱 하고 이제 가서 선배 저 어때요?
너 너무 멋있어.
아! <laughs> 누가 그래요?
너 산타월드 구독했니? <laughs> 너 산타바버샵 다녀온 거야?
<laughs> 이 머리 하면은 진짜 밥 먹자고 할 때 너가 사면 감 먹히지 않을까요?
<clears throat> 네. 네. 바로 그냥 제가 살게요.
그쵸, 머리에 7.5 썼는데 한 끼는 얻어먹을 수 있잖아요. <laughs>
1.5짜리로 얻어먹으세요. 꼭 1.5짜리로.
아, 큰일 났네 이거. 아, 나 조용히 공부만 하고 싶은데. 아, 이거 회식 이런 거 나가기 싫은데.
에타에 올라오는 거 아니에요?
<laughs>
우리 학교 기숙사 관리인 폼 미쳤다. 와, 근데 고객님 진짜 머리 진짜 괜찮은데요?
그니까요. 아, 이게 고민이에요. 이게 다운펌 때문에 그건지 다운펌에 이게 빠지면 안 되는데 중독되면 안 되는데
솔직히 다운펌의 그 느낌이 낭낭하죠.
어쩔 수 없죠 진짜.
왜냐면 또 앞머리까지 뿌리 교정을 해버렸잖아요. 앞머리 뿌리 교정에다가 옆머리에다가 뒷머리까지 잡아준다? 뭐 정신 못 차리는 거죠. 내 머리가 내 머리가 아닌 거죠, 그때부터.
여기에 모스콧 안경까지 써버린다면
그러면 이제 성수동 냄새 난다고 하나 요즘에?
그래요?
뭐 그런 얘기가 있대요.
성수동 냄새.
네, 성수동 사람 스타일이라고.
일단 갖고 오긴 했거든요. <laughs>
머리는 어떠신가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laughs> 마음에 안 드세요?
<laughs>
왜 그런 로봇 같은 반응이.
너무, 너무 마음에 들고 영광입니다 진짜. 중독될 것 같아요 산타에.
자, 오늘 이렇게 얇은 직모이신 분 모델을 모시고 새내기가 하면 인기 있을 것 같은 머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고객님의 고민이었던 이 앞머리 여기 갈라지는 거, 그리고 좀 옆머리가 왼쪽은 뜨고 오른쪽은 죽는 그런 거를 밸런스를 딱 맞춰서 잡아드렸고, 앞머리도 같이 다운펌을 매겨버려가지고 나눠지는 듯 안 나눠지는 듯 뭔가 가르마를 탄 듯 안 탄 듯하게 만들어드렸거든요. 괜찮으세요?
너무 멋있습니다. 저 스스로도 봤을 때는 멋있어서 위험해요. 나르시시즘인가요? 그 뭔가 <laughs> 위험하고 약간 부담이 되는 듯 하지만 안 되는 정말 이 딱 그 호불호가 전혀 갈릴 수 없는 마성의 머리.
그쵸? 맞아요. 딱 그 머리를 오늘 하고 싶었어요. 호불호가 없이 그냥 하면 멋있는 머리.
그쵸. 누구에게나 다.
새내기 연애하고 싶니? 선배 만나고 싶니?
만나고 싶네.
산타바버샵으로 오렴.
Come on, yo.